농장의 하루는 먹이 주다 끝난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 그래도 이렇게 옹기종기 먹는 모습을 보면 키우는 보람이 있답니다.
여기 흰 토끼들은 그 자이언트 토끼예요. 근데 또 눈이 빨간색이잖아요. 흰색이면서 몸은. 얘네 같은 경우에는 어, 엄청 커지는 토끼. 거의 뭐 이십 킬로그램 몸무게가 나간다 그러더라고요, 토끼가. 박아야.
서둘러 다음 식구를 챙기는 부자농부. 허겁지겁 사료를 먹다가도 쓰다듬어 달라며 부자농부의 발길을 잡는데요. 사람을 참 잘 따르는군요.
이제 전 주인분이 사랑을 엄청 예쁘게 키웠어요. 얘는 이제 보어염소라고 호주에서 이제 개량된 염소거든요.
다음 배식 동물은 누구? 윤기 나는 까만 털을 가진 이 동물인데요.
음, 막아.
모양새는 딱 소인데 크기는 한참 작습니다.
여기 있는 친구들은 또 제가 예뻐하는 송아지입니다. 소고기 중에 제일 맛있다는 흑우. 지만 여기서 이제 늙어 죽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.
부자농부의 배식 투어는 아직 멀었습니다. 밥 달라고 뒤를 따르는 이 동물들은 조금 낯선 외모입니다. 어? 어떤 동물이에요?
이 아이들은 이제 십자나귀라고 하고요. 등에 이렇게 다 십자가가 그려져 있습니다.
등의 십자 방향으로만 다른 색의 털이 나 있는 것이 특징인 십자나귀. 들고 가는 건초양을 보니 다음 동물은 아하, 말입니다. 아이고, 우리 부자농부 이뻐하지 않는 동물이 없네요. 그런데 여기 앞머리로 눈을 덮은 이 동물 누구예요?
여기 있는 친구는 이제 미니어처 홀스라고 그 약간 포니하고 비슷한 애예요. 포니. 얘는 이제 한 살 된 아기 말이에요.
잘 먹고 건강하게 자라렴.